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이 새끼들아! 야, 이 자식들아! 아무튼 베이가 첫 스킬 이 스킬인 건 알았네요. 어씨 깜짝이야. 오씨! 아야야, 그만 쫓아가, 그만 쫓아가. 오케이 오케이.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붐톡입니다. 아유씨, 초반부터 아주 그냥.
문도한테로 와.
자, 문도 서폿이고요. 룬은 수호자, 생명의 샘, 뼈방패, 과잉성장, 서브 mastery로 좀비와드, 궁극의 사냥꾼. 예, 이렇게 갔습니다. 예, 카이사 베이가네요.
이쪽으로 간다.
정글은 상대 바이, 우리 팀 카직스. 오케이. 자, 문도 서폿 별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뒤에서 그냥 Q만 겁나 쓰는 거예요. 오케이.
나 옆지롱.
오, 이 레벨! 이 레벨 갱, 이 레벨 딜교환! 대박. 자, 오면은 이렇게 시칼! 그렇지. 이게 답니다. 이렇게 시칼 던진 거. 어이구 아파라. 최대한 베이가 스턴에 안 맞아 한 게 뭐냐면, 베이가 스턴만 맞아도 이거 베이가 이거 스택 쌓이거든요? 그래서 맞으면 안 돼. 오케이. 자, 잘 때리고 있죠? 자, 이 대포 미니언은 제 겁니다. 어우, 이 안에서
가만히 있어.
이거나 맞아라 임마. <laughs> 이거나 맞아라. <laughs> 아, 아주 데미지가 쏠쏠하구만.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laughs> 자, 베이가 스턴만 조심합시다. 어어어어. 응, 안 맞아. <laughs> 가만히 있었는데? 자, 이렇게 빠생이야. <laughs> 오. 그리고 문도가 체력의 샘이 좋은 게 뭐냐면은 요걸 요걸 이용해서 제가 상대한테 Q를 맞추면은 그때 이즈리얼이 때려가지고 체력 회복을 할 수 있어요. 예, 그게 되게 좋은 점이야. 자, 이건 내가 먹고 때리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카이사 카이사 더블유 정도는 그냥 피해줘야지. 어, 긴박한 상황이 아니면. 아유 아파라. 아니 저 녀석이 자꾸 날 때리네? 에? 자, 참고로 저쪽은 예, 회복약이 다 빠졌죠. 오, 잘 피하긴 했는데 앞으로 피했네? <laughs> 어, 괜찮아 괜찮아. 그렇게 손해는 아니에요. 어.
자, 이 대포 미니언은 제 것, 어이, 제 겁니다.
대로 간다.
아, 풀 콤보 씨. 그렇게 아프진 않네. 네. 자식아. 오케이. 이거 수호자가 내가 이즈리얼하고 이렇게 붙어있으면 이렇게 쉴드가 터진단 말이야. 이게 좋아. 기가 막혔다. 자, 시칼 빠생. <laughs> 야야야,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 바이 온다, 바이 온다, 바이 온다, 바이 온다. 내가 맞아줄게 일단. 일단 내가 맞아주고 뒤로 피해고 탈진 걸어. 이 새끼 죽었다. 야, 넌 죽었다. 뒤었다. 일로와, 뒤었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바이를 때려야지 왜 굳이.
문도 이쪽으로 간다.
내가 탈진 넣은 건 바이인데 왜 굳이. 어, 잠깐만, 얘는 또 뭐야? 얘는 또 뭐야? 아니, <laughs> 와, 처음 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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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야, 이거 뭐야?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오, 씨.
대로 간다.
니가 여기냐? 아유. 아, 얘가 우리 카정했구나. <laughs> 이쪽 카정했네. 어, 씨, 깜짝이야. 씨, 왜 거기서 니가 튀어나와?
문도에게 와.
아, 초반에 이거 손에 좀 막심한데요? 카직스랑 이즈리얼이 따였어. 하지만 괜찮아. 카이사가 먹은 건 아닙니다. 근데 제이스가 먹었으면 그것도 큰일인데. 와, <laughs> 제이스 홈난한 거 바로 나왔어. 와, 미쳤네. 뭐 게임이 좀 힘들 것 같은데 잘 풀어가 봅시다. 이건 내가 먹고, 이것도 내가 먹고.
문도 이쪽으로 간다.
아유. 자, 베이가가 또 스턴 넣을 거란 말이야. 이렇게 그냥 뒤로 빠졌다가 베이가 스턴이 빠졌다. 그럼 앞에서 그냥 시칼 이렇게 던지려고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쟤 스턴만 빠지면 내가 그냥 다 할 수 있어. 내가 이렇게. 어우, 와드 깔았네요. 야, 이거나 먹어라. 먹기 싫어? 알았다.
음, 안 맞아. 아야! <laughs> 유성씨. 어? 카직스 오는데 얘들이 지금 모르는 것 같은데? 오케이, 나 어그로 다 끌었는데 어떻게 안 되니? 오케이, 이거 잡았다. 이건 잡았다. 무조건 잡았다. 그렇지! 야하! 기가 막혔다 아주 그냥.
이쪽으로 간다.
오케이. 자, 라인 십, 육십. 오. 야, 빨리 육 렙을 찍어야 체력 뭐냐 걱정이 없는데.
문도 가고싶은 대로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육 렙을 찍어야 뭐냐 체력으로서 걱정이 없어요. 아니, 집을 가야 하나? 야야야야야야야야. 그런 데서 힘 괜히 빼지 마라 임마. 어이? 자, 아무튼 상대가 에이디가 넷, 에이피 하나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일단은 체력템은 체력템을 가되, 어
문도에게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laughs> 아이템 고민하는 도중에 죽었다고? 아무튼 어 이 성의 유물 바로 갈 필요는 없고요. 정령의 형상을 먼저 가거나 해야 할 것 같은데? 어 정령의 형상이나 아니면은 태양불꽃 망토 이런 걸 먼저 가야 하는데, 아니면 란두인을 갑시다. 어, 란두인이나 망자의 갑옷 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즈리얼이 없으니까 내가 먹어야지. 오케이, 하나는 매겼죠. 자, 이제 한 달려가 볼까요? 유후. 얘 좀 들이대도 돼. 나 이제 궁 나왔거든. 상대 베이가가 예, 점화만 저한테 넣지 않는다면. 시칼!
문도에게 와.
저 녀석도 무빙 좀 하는데? 이거나 맞아라! <laughs> 역시 시칼 앞에선 장사 없어 임마. 어, 와드 깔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top에서 킬 맞죠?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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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이거 잡자. 야, 이거 잡자. 이거 잡자. <laughs> 이 새끼 잡자. 이거 이거 이거. 이 새끼 잡자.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야, 기가 막혔다 그냥. 여러분 보였습니까? 이게 바로 문도 서폿입니다. 이게. 야, 그냥 들어가면 되거든. 예, 야, 진짜 기가 막혔다. 아. 자, 이 대포 미니언은 제 겁니다. 냠냠냠. 그리고 가까이 가서 식칼. 어, 저는 포탑 맞아도 돼요. <laughs> 자, 포탑 방벽 먹읍시다. 베이가 올 때까지는 아직 시간이 좀 남았을 텐데.
이쪽으로 간다.
오케이, 수호자 때문에 데미지 안 달죠? 아, 백육십 원 벌어주시기. 어어어어, 야, 그런 거 다 맞지 말고. 내가 먹고 식칼! 조심조심. 상대 바이가 올 수 있어. 조심조심해.
너에게 와.
혹시 여기다 핑크와드 깔았니? 안 깔았네. 식칼이나 먹었! 아. 어. 오. 하하하하하. 아. 야, 가자 이거. 못 가냐? 알았다. 어, 이즈리얼 궁 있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미드가 미하죠. bottom 올 것 같기도 하고. 아니네? bottom은 아니네요. 아, 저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 궁극기 있으면. 아. 어, 카직스 설마. 와! 봤어. 풀 빠진 거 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야, 그 사이 이즈리얼 궁이 찼어요. 대박. 자, 여기서 닌자의 신발 가지고, 예. 다음 템은 아직 뭐 갈지는 나중에 고민하면 돼요. 예언자의 렌즈 갑시다. 아, 게임이 잘 풀린다. 카직스가 어, 잘 봐줬네.
문도 이쪽으로 간다.
바이는 그래도 다른 쪽에서 계속 킬을 챙기고 있는데 그 킬을 챙겼던 게 bottom 때밖에 없었나? 이제 좀 한시름 났네. 아휴. 어, 바이 여기 있다. 안녕. 잡자. 식칼! <laughs> 야, 굴러 들어온 복이었다.
너에게 와.
자, 맛있게 냠냠냠. 냠.
적을 처치.
어, 거기 있니? 어, 너 나 잡으려고? 어, 일로 와봐. <laughs> 아, 귀여운 친구. <laughs> 야, 근데 카이사, 아, 카이사 여기 있었구나. 난 너 나간 줄 알았다, 임마. 어? 아니, 이 친구 왜 이렇게 안 보이나 했네?
가고 싶은 대로 간다.
<laughs> 원래 제가 탐문도 했으면은 태안불꽃 망토나 정령의 형상을 선템으로 갔을 텐데 서포터인데 밤의 불꽃 템트리를 갔다 그러면은 좀 뭔가 이상하잖아요.
문도 대로 간다.
라인을 오히려 땡기고 싶은데 땡길 수가 없는 그런 아이템이니까. 어. 일단 포탑 방벽이나 먹읍시다. 어. 이런 식으로 그냥 포탑 방벽이나 먹으면 되고, 뒤에서 칼질
문도 너한테는 너무 강하다.
그거 내가 먹어주고. 어, 베이가 왔죠? 칼질 해주시고 딱 피해주시고. 괜찮아 괜찮아. 어어어, 내가 칼질하면서 탈진 걸어주시고, 탈진 걸고 그냥 이렇게 빠지면 돼요. 바이 그냥 잡으면 돼. 바이 잡으면 돼. 그냥 잡으면 돼. 어? 방금 내가 궁극기를 어떻게 봤지? 방금 내가 이즈리얼 궁극기 달린 걸 잘못 본 건가? 아, 이거 참나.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자, 여기서 방어력템을 가야 하는데 뭐냐, 망자의 갑옷 갑시다. 아우, 아이템 아주 깔끔하네.
문도에게 와.
괜찮아요. 우리가 포탑방벽으로 이득 많이 챙겼고. 야, 씨에스가 오십 개 차이야. 와.
제압되었습니다.
어이구? 카직스 어디서 죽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맨. 일 대일 교환 나쁘지 않았죠?
문도 이쪽으로 간다.
자, 저희는 여기서 그냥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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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아파라. 자, 시칼이나 먹어 임마. 야, 데미지 쏠쏠하다. 궁극기!
문도 이쪽으로 간다.
아, 저게 한 대가 안 되나? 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들어가고 디나이. <laughs> 자, 혹시 모르니까 와드 깔아주시고 먹은 다음에 요 대포는 내 겁니다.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나갔다니 거의 마친 거지.
자, 자 이렇게 되면은 bottom 주도권은 완전히 잡아버렸죠. 아, 용 쪽에도 하나 와드 하나 박아야겠다.
문도에게 와.
어, 여기서부터 렌즈 돌려주시면서 어? 아이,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오케이. 바이도 렌즈를 돌렸네요. 네. 자, 됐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나 카직스랑 이인용 해도 될 것 같은데? 카직, 카직스님 저랑 이인용 go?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직히 정글러랑 저랑 이인용 하면 돼요. 예. 문도가 Q가 퍼센트 데미지다 보니까 데미지가 잘 나오거든. 몬스터 상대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면 이즈리얼이랑 나랑 이인용 해도 되고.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아, 내가 빨리 도착해줘야 할 것 같은데. 나 빨리 갈게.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이, 이, 이꾸소! 이꾸소!
문도 이쪽으로 간다.
이꾸소! 어, 점멸 빠졌다. 그렇지. 그냥 잡아주시고. 이 자식 잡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자식 잡자, 이 자식! 일단 베이가랑 카이사가, 예, 점멸은 다 빠졌어요. 자, 난 빠져주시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자, 베이가랑 카이사 둘 다 점멸 빠졌죠? 기가 막혔다 그냥. 어? 이게 바로 우직한 문도 서폿입니다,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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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이게 바로 문도 서폿의 중 후반부터의 진면목입니다. 예? 야, 기가 막혔다 그냥. 아, 보니까 와드. 아, 용까지 맛있게 냠냠냠. 이제 아! 이제 여기서 망자의 갑옷 사고 제어 와드를 사주면 돈이 깔끔하게 떨어지죠? 롤 하면서 이럴 때만큼 기분 좋을 때가 없어. 아유, 기분 좋아. 어?
문도 이쪽으로 간다.
어... 상황이 상대 미드 빼고, 상대 미드랑 정글 빼고는 그렇게 잘 큰 애들이 없네요. 어. 자, 카이사랑 베이가 계속 정신 못 차리고 계속 들이대죠? 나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혼자서. 어. 타워 이렇게 버티는 거 나 할 수 있어요. 어. 킬을 못 딸 뿐이지. 오케이. 음, 여기 와드 깔았구나. 여기 지워버리면 돼. 어, 제이스 왔다. 제이스 왔다. 나 가야지.
학살 중입니다.
야호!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릴리리아리아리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배자.
릴리리아리아리아. 아 뭐야, 서렌 나왔어. 아 이게 뭐야. 뭐 라인, 뭐 라인 좀 하나도 끝나. 한타를 해야지. 아 문도 서포 재밌었네요.